얼마 전에 한 분이 댓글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목사님, 새벽기도에 방언으로 기도할 때 갑자기 전투방언인 다다다가 오랜만에 나오는데 옆에 앉은 집사님도 갑자기 전투방언과 선포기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마음이 평안해지더니 동시에 잠잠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현상일까요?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왜 기도 중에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저도 오래전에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신학교 다닐 때 기숙사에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기숙사에서는 매일 새벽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가장 인기 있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곳이 어디였느냐? 바로 몇 개 안 되는 개인 기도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새벽에 예배실에서 모여 예배를 드리고 함께 기도할 때 개인 기도실에 있으면 방해를 받지 않고 기도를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시 개인 기도실이 정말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이곳에서 부족한 잠을 청해도 방해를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학생들이 늦게 자고 새벽까지 깨어 예배를 드리니 얼마나 잠이 부족했겠습니까? 이런 이유로 개인 기도실이 인기가 많았던 것입니다. 저는 어느 날 새벽에 운이 좋게도 개인 기도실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옆에 있던 예배실에서 드려지는 학생들의 통성기도 소리가 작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졸기 시작하자 통성기도 소리가 점차 멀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다 이때 어떤 것을 경험하게 되었느냐? 갑자기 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털이 쭈뼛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마음에 섬찟한 느낌이 들었는데 이때 제 뒤에 시커먼 그림자 셋이 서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이 시커먼 그림자가 무엇이었느냐? 바로 악한 영들이 제 뒤에 온 것입니다. 예배실에서 학생들이 통성으로 기도하자 거기에 있을 수 없었던 악한 영들이 저에게로 온 것입니다. 그리고 제 안으로 들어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갑자기 방언이 터진 것입니다. 두두두다다다 하는 방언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그러자 뒤에 있던 악한 영들이 스르르 사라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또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이런 경험을 한 적도 있습니다. 한 자매님이 용인에 있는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는데 이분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자매님과 면담을 하면서 자매 안에 강한 악한 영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퇴원을 하면 축사사역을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뭔가 제 팔을 타고 쑥 올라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또 방언이 터져나왔습니다. 두두두다다다 하면서 방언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제 팔을 타고 올라온 것이 무엇이었느냐? 자매 안에 있던 악한 영이 팔을 통해 제 안으로 들어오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때 방언이 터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팔을 타고 올라오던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댓글을 주신 분이 기도 중에 갑자기 방언이 다다다 이렇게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왜 갑자기 이분의 방언이 바뀌게 되었을까요? 특히 옆에서 기도하던 집사님까지도 왜 이렇게 방언이 바뀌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그곳에 이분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악한 영이 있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분들은 이런 상황을 영적으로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보호하시는 보혜사이신 성령님은 이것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한 영들의 공격을 막아주기 위해 방언을 바꿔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말을 하면 어떤 분들은 아니 이게 정말일까? 아니 이걸 믿어야 돼 말아야 돼? 이게 성경에 어디에 나와? 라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종종 구약의 한 인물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것을 본 엘리사의 사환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사환이 성을 둘러싼 아람 군대를 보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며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엘리사가 이런 사환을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사환의 눈을 열어 영적인 세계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컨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여러분, 엘리사가 사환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자 사환이 무엇을 보았다고 합니까? 아람 군대보다 더 강력한 천사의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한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사환이 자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으로 인해 두려워했을 때 엘리사가 사환의 눈을 열어 영적인 세계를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종종 우리도 사환과 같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자기가 경험한 것으로 상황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런 분들이 사환의 눈이 아니라 엘리사의 눈으로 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저는 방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우리가 엘리사처럼 열린 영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방언을 통해서도 놀라운 일들을 더 많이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댓글 해주신 분도 방언을 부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했기에 새벽에 신기한 경험을 한 것입니다. 갑자기 방언이 다다다 두두두 이렇게 바뀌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언이 이 영상을 통해 주위에 있던 악한 영을 공격하기 위해 터진 방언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사환이 영의 눈이 열려 산을 둘러싸고 있던 불말과 불병거를 보았듯이 이 시간을 통해 이 방언이 영적 세계에서 자기를 공격하는 악한 영의 공격을 막는 방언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도 영적 세계에 대해 알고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 매일 계속해서 최소한 한 시간 이상씩 방언으로 기도를 한다면 이때 우리는 또 어떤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방언으로 기도를 한다면 방언이 성장하게 됩니다. 언어 방언에서 능력 방언으로 전투 방언으로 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제 이런 사람을 중보의 용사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을 골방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댓글을 주신 분은 다다다 방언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누군가가 중보의 용사가 된다면 이런 분의 방언은 어떻게 바뀌게 되느냐?
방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전투방언과 능력방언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때부터는 내 개인의 악한 영을 막는 그 정도를 넘어 하늘에 있는 견고한 진들을 파쇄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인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사탄의 세력들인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댓글을 주신 분이 다다다 하고 그 순간 전투방언이 나왔을 때는 그 주위에 있는 악한 영들, 즉 사람을 대상으로 공격하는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대적하기 위해 이 방언이 잠깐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중보용사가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보다 더 높은 차원의 사탄의 세력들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권세들, 통치자들을 대상으로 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국을 잡고 있는 견고한 진인 권세들을 대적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태국이나 사우디아라비아, 이란과 같은 나라를 잡고 있는 통치자들의 영을 대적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영역을 점점 더 넓혀가는 동성애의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을 대적하며 공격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사환의 눈을 열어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했듯이 이런 천사의 불말과 불병거가 사탄의 세력과 대적하여 싸울 수 있도록 중보의 용사가 되어 기도로서 이들을 돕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이러한 견고한 진들을 파쇄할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도하는 중보자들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